네, 오늘 해볼 코그모가 유럽에서 유행을 많이 하고 있는 코그모인데요. 코그모로만 챌린저 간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선 신발을 가고 탈진을 드시고 게임을 되게 많이 하셔요. 제가 심지어 많이 해봤는데 되게 좋고, 선 템트리가 뭐냐면 선 마체를 가세요. 마체를 가면 코그모가 좋은 게 코그모가 체력 비례 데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더블유에도 체력 데미지랑 마법 쪽 마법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판에 선 마체 가면서 이 코어 루난, 삼 코어 란두인 가는 템트리 보여드릴 건데요. 이 템트리 장점은 코그모를 하실 때 초반에 물약이 되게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신발을 가면 물약도 되게 많고 라인전이 안전해지면서 코그모가 선 신발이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 타이밍이 빨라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코그모가 몸이 약한데 단단하게 게임을 할 수 있다 해야 되나? 되게 신박한 템트리인데 저도 처음에 보고 아 절대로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판에 하면서 좀 보여드릴 거고, 유럽에서 또 챌린저를 코그모로만 간 사람이 하는 거면 또 믿을만도 하고, 그다음 탈진을 든 이유가 코그모가 또 맞다이 깔 때 탈진이나 자기가 물리는 상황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탈진을 들어서 코그모가 물릴 때 자기가 좀 탈진 걸어서 편하게 탈진 걸 수 있다? 이런 게 있어서 탈진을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영상도 보니까 사코에 막 서리 불꽃 건틀릿까지 가서 막 진짜 단단한 코그모를 하거든요. 아니면 상대방이 탱 많으면 몰락을 가시는데, 이 판에는 에이피가 없어서 막 선 마체 아니다 몰락을 가도 상관없지만 컨셉이 마체랑 어울리기 때문에 그냥 마체를 먼저 가볼게요. 이렇게 오레이딘 판은 거의 없어가지고 그래도 선 마체를 가시더라고요. 란두인 나중에 가면 되니까. 코그모가 되게 전이랑 다르게 버프도 많이 먹고 상당히 좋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레오나가 먹네. 아 내가 먹었으면 진짜 행복했는데. 서포터 미운 라인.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코그모가 요즘 메타가 되게 좋아가지고 진짜 코그모 룰루 같은 것만 뽑아도 라인전 솔직히 상대방이 막 갱 오는 것만 아니면 카운터 심하게 안 맞아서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거 이길 수 있는데 판테온이 오네. 짜증나게.
까비. 코그모는 진짜 Q를 맞추는 거냐 안 맞추는 거에 따라서 많이 길이 달라서 무조건 Q 맞추고 딜교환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 Q 맞았으면 뭔가 딸만 했는데 궁 있어가지고. 봐봐, 이런, 이럴 때 탈진 진짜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한번 보셨죠? 방금 탈진이어서 이긴 거거든요? 제가 힐이었으면 그냥 죽었고. 그래서 이게 코그모가 방금처럼 이런 타이밍에 탈진 걷기가 너무 좋아서 방금 같은 상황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그모가 마체가 어울리는 게 평타 칠 때마다 이속이 올라가서 kiting하기 진짜 쉬워짐. 유령물이랑 좀 느낌이 달라. 마체는 애초에 추가 피해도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앞으로 걸어가기 싫었는데 뒤로 빼기도 힘들고 씨. 원래 미포궁이 끊겨야 되는데 다음에 탈진 차니까 그냥 싸움 무조건 걸게요. 코그모 일 코어 나오면 카이사도 이길 만큼, 카이사 더블유만 피해도 이길 만큼 많이 세거든요, 코그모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청 세죠, 여러분. 왜 이런 딜이 나오지? 와, 마체가 이건가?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알게 뭐예요? 와, 유럽 코그모 챌린저 쟤 진짜 대단하다. 이런 템트리 만들고 탈진을 들고 치속 터지니까 말도 안 되게 세네? 난 이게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게 마체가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마저 오십, 공격력 사십, 공격수 사십 퍼센트, 이동수 증가, 마법 피해? 와, 너무 완벽해요. 마체 다음에 무조건 루난, 마체, 루난, 란두인. 란두인까지 가면 여기 조합에도 죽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그냥. 근데 상대 오래 될 때는 그냥 몰락 가실 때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 다 마체 가시더라고요. 마체가 좋다 보니까 요즘은 거의 에이피가 섞여서 나와가지고 그냥 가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코그모가 탈진 드는 것도 상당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학살 중입니다.
아, 저는 이, 이게 빨리 유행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Q를 맞췄으면 조금 더 빨리 죽였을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나와도 딜 다 나오고, 여기서 란두인 란두인 가면 코그모 이제 단단해지고 딜은 이 두 개로 충분하고, 만약에 상대팀에 란두인 갔는데 돼지들 잘 컸으면 사코에 몰락 다시 봐드릴까요? 이분 봐봐요. 무조건 란두인. 그 다음에 봐봐요. 이렇게 상대방 좀 탱커에서 몰락 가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 코어에 또 이렇게 란두인 갈 때도 있는 것 같아. 상대방이 너무 잘 커버리면 웬만하면 이렇게 가고, 또 서리불꽃부터 건들릴 갈 때도 있고, 요즘에도 철갑궁 가시네 사코어로. 다 달라. 나도 이 사람의 생각을 알 수가 없어. 이 사람이 뭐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삼 코어까지는 고정 같아. 나도 근데 꼭 서리불꽃 건틀릿을 가야 되는지는 모르겠거든. 그냥 철갑궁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사 코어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냥 가고 싶은 거 가도 될 듯. 저는 개인적으로는 철갑궁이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서리불꽃 건틀릿이 좀 싸가지고 가는 건지 개인적으로는 괜찮아서 가는 건지 물어보고 싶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도 이런 거는 궁 안 써도 돼요. 어차피 평타로 잡는 거는 궁 쓰면 또 평캔이 나가지고.
중
란두인 갈 때 이거부터 가도 되고 이거부터 가도 저는 좀 체력 수정 먼저 가는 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판에 저는 란두인의 철갑궁 가볼게요. 이거 탈진은 판테온 아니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아? 아 궁을 좀 더 빨리 쏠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코그모가 마체만 나와도 딜 나오는 게 진짜 신기하네. 이걸 왜 갈 생각을 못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옛날에 한창 마체 코그모 유행했을 때 마체도 되게 많이 가긴 했었는데 뭔가 우리가 바뀌고 나서 안 가는 느낌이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세죠. 그냥 여기서 딜 갈 필요가 없어.
아,
코그모 방어력 백십구요. 나보리 뽑을 필요가 없더라고 생각보다. 그냥 탱으로 버텨지니까 W cool 돌 시간 동안 살아있다 해야 되나 코그모가? <laughs> 원래 W cool 끝나면 죽잖아 거의. 아 근데 쉔 도발 때문에 갈 수가 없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아무리 봐도 좋다. 계속 쓰고 있는데도 좋아. 요즘 코그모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제 개인적 생각은 딱 이 tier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 코그모가 일 tier까지는 모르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 먹고 미드 모이죠. 코그모는 계속 모여있는 게 낫거든요.
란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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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쉽게 안 죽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탈진의 란두인이다 죽질 않아 이 자식들아. 그냥 잘 커서 좋아 보이는데 너 같은 애가 문제라고. 이씨, 이 아이템으로 챌린저 찍은 사람이 있는데 좋은 걸 알려줘도 사람이 받아들일 줄도 알고 좀. 야, 원딜 트렌드를 얼마나 많이 생각해서 여러분들을 알려주려고 내가 찾냐. 제보도 받고. 나 서운해 그런 말 들으면. 알려주는 입장에서는 좀 서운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보통 코그모면 이미 죽지 않았을까? 방어력 백오십에다가 란두인을 안 죽은 거 아니야 방금도? 그래서 막템은 뭘 가도 상관없긴 하겠다. 오나 뒤로 와봐. 내가 살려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능. 나 쌉 가능. 다 잡을 수 있어.
정상
뭐야, 너 나 때리는 거냐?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이런 거는 좀 궁 쓸 필요 없어요. 방금 같은 거는 궁 쓰면 오히려 kiting한테 꼬여가지고 이렇게 좀 공속 빠를 때는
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는 게 의미가 없더라. 야무졌죠?
소환사가
어때요? 이런 템들이 여러분.
승리!
이 챌린저 코그모 이백삼십 판 육십사 퍼센트 챌린저거든. 탈진 웬만하면 드시고 이렇게 힐 드실 때도 있는데 원래 탈진만 들었었는데 갑자기 힐을 왜 드냐 너? 저 개인적 생각에는 레오나 같은 거 있으면 탈진보다 정화가 낫고요. 웬만하면 마체의 선으로 가시고 상대팀에 좀 단단하다 싶으면 몰락 가는 것 같아요. 무는 거 많으면. 그다음에 웬만하면 그냥 삼 코어로 란두인 가는 게 많고, 제가 이분이랑 대화를 할 수는 없어서 모르겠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마체, 루난, 란두인, 철갑궁이 맞는 것 같은데 중간에 그냥 좀 탱커 많으면 루난 대신에 몰락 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막템은 알아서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